네, 그럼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죠. 뭐 아까 조금 전에 이제 대충 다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한 번 더 반복해보죠. Radix tree와 radix trie는 비트 배열을 이용한 트리 구조다. 그리고 비교적 균형이 유지되는 효율적인 검색 구조다. 왜? 삽입과 삭제와 검색이 모두 O log n의 성능을 가지기 때문에 아주 성능이 좋다. 이렇게 했죠. Radix tree는 모든 노드가 정부 노드의 역할을 하고요. Radix trie는 정부 노드는 leaf에 존재하고 내부 노드는 모두 분기 노드인 것을 의미한다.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죠. 예, 한번 기억이 나실 거고요. 어쨌든 17강 기수 정렬, 기수 검색, 기수 정렬에서 했던 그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또 기수 검색에서도 나타나고요. 그리고 binary tree에서 했던 기본적인 지식들이 이 radix tree와 radix trie에서 또 많이 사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Radix tree, radix trie는 비교적 쉬우면서도 성능이 좋은 이런 검색 구조가 된다, 검색 구조이다. 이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trie의 구조. 실제 대형 데이터베이스에서 trie 구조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leaf에 놓는 것으로. 예, 이런 trie 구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17강 기수 검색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